유방암은 보통 한 가지 원인이 아니라 여성 호르몬과 생활 습관 그리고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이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환자분들이 저희 외래에 오시면 많이 물어보시는 게 혹시 유방암이 유전이 되는 건 아니냐라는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보통 유방암은 유전성 유방암의 경우는 5에서 10% 정도라고 이제 그 전체 유방암에서 알려져 있고요. 보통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나타나는데, 유방암의 위험인자는 대표적인 것으로는 크게 이제 여성 호르몬의 노출 기간이 길수록 위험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른 초경 혹은 늦은 폐경이 될 경우에는 확실히 다른 분들보다는 여성 호르몬의 노출이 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출산을 안 한 경우, 출산을 하게 되면 임신 기간 동안에는 자연적으로 폐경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제 호르몬의 노출이 없지만, 이런 임신이 안 하고 출산이 없었다면은 여성 호르몬의 노출이 아무래도 길 수가 있어서 위험도가 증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30대 이후에 고령의 출산의 경우도 이제 아무래도 호르몬 노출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위험도가 올라갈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폐경 후 여성들에게서 비만일 경우에 이제 폐경이 되게 되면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지방세포에서 지방이 분해가 되면서 거기서 여성 호르몬이 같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아무래도 비만이게 되면 그런 지방의 용량이 늘어나게 되니까 다른 분들보다 여성 호르몬 분비가 좀 늘어나면서 그런 위험도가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음주의 경우에도 이런 알코올 등이 들어가게 되면 지방 세포들이 여성 호르몬을 또 많이 분비하기 때문에 위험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네, 유방암은 사실 좀 어려운 게 초기 단계에서는 거의 증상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방 클리닉에 오시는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건강검진이나 혹은 자가검진을 통해서 본인이 자각을 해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고요. 이제 하지만 그 유방의 멍울이나 아니면 유방의 피부 함몰이나 피부 변화 혹은 유두에서 혈성 분비물이 보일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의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유방암은 우선 자가검진이나 영상검사를 통해서 이상소견이 있을 때 세침 흡인 혹은 침생검 같은 조직검사를 통해서 유방암을 진단하게 됩니다. 유방암이 진단이 되게 되면 그것만으로 이제 끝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유방암의 치료는 환자의 나이와 그 다음에 병기, 그리고 어떤 그 환자분의 어떤 그 심리적인 상태에 따라서 수술, 방사선 치료, 그리고 항암 화학요법, 항호르몬요법, 표적 치료 등 여러 가지로 이제 나누어서 저희가 그거를 적절하게 적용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물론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수술이 되겠습니다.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 그 수술 방법과 그리고 이제 조직 검사 결과죠. 병기 결과를 토대로 그 이후에 방사선 치료나 항암 치료, 그리고 다른 표적 치료 등을 적절히 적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유방암은 한 가지 원인이 아니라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위험인자 중에 저희 이제 비만이라든지 음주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만의 경우 폐경 후 비만이 유방암의 위험도를 올리기 때문에 적절한 신체적 활동이 필요하고요. 사실 저희가 바쁘기 때문에 어떻게 운동을 딱 정해서 하기는 어려우니까 힘드시다면 매일매일 3, 40분 정도의 걷기 운동이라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비해서 이제 최근 국내에서도 유방암의 빈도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러한 것은 그 검진의 증가 때문뿐만이 아니라 식습관의 서구화에 의해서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식이를 좀 줄이는, 고지방식이를 줄이시고, 그리고 술을 줄이는 적절한 칼로리 섭취가 필요하겠습니다.